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요새 좋은 내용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탄입니다. 캐스팅. 일 탄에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캐스팅하면 헤드를 푼다라고 생각하고 손목이 풀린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헤드는 푸는 거 맞는데 그거는 이제 헤드를 푸는 게 아닌 팔을 풀면 헤드가 저절로 풀린다. 아, 그걸 이제 설명을 드렸고, 이 탄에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들어보면 깜짝 놀라고 어, 이런 방법이 이렇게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을 제가 던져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레슨에 관해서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죠. 예, 레슨에 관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또 길어지긴 한데, 음, 뭐, 제 영상을 보면은 항상 달리는 게 너는 뭐, 제가 레슨에 관한 얘기를 막 이렇게 하면은 너는 레슨 자격이 있니? 프로니? 라이센스 있니? 너희가 결과를 뭐 냈니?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음, 만약에 골프라는 한 분야가 아닌 전체 사람의 몸을 움직이는 직업을 가진 모든 분야, 뭐 골프도 있을 거고 야구도 있을 거고 테니스도 있을 거고 뭐 무술도 있을 거고 저처럼 춤도 있을 거고 뭐 아이스 스케이팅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거의 모든 분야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몸의 움직임이 다 비슷해요. 거기서 이제 나머지 삼, 사십 퍼센트의 독창적인 움직임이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육십, 칠십 퍼센트를 일반인한테 알려주는 것만 해도 그 사람들은 굉장히 운동 역학이나 운-, 자기 몸의 움직임을 알 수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레슨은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영상에도 말했고 리플에도 남겼는데 공감이에요. 공감. 근데 그 공감이란 것 자체가 저도 춤을 출 때 십 년 동안 가르칠 때는 굉장히 공감을 못했고 내가 이렇게 하니까 너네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했고, 근데 골프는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제가 보기에는 그 공감 자체가 완전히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급이 나눠져 있죠. 프로, 프로님, 아마추어, 선생, 학생, 갑과 을이죠. 그죠? 그래서 저도 그랬지만 제가 마-, 제가 레슨을 하면서 경험을 하-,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어떻게 하면 더 잘 가르치고 이런 걸 깨달아, 깨닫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자체가 레슨은 제일 중요한 공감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내가 이런 동, 특히 몸을 가르치는 직업에서 내가 이런 동작을 하고 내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 설명을 너네도 해. 설명을 내가 하는 동작을 내가 이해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버리면 이 사람들은 아예 못합니다. 오히려 더 엉뚱한 동작을 해요. 그래서 레슨할 때 사람이, 특히 사람의 몸을 가르치는 직업에서 레슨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아까 말한 공감이란 게 뭐냐면 내가 이런 동작을 하는데 내가 오랜 시간을 거치고 나도 그런 굉장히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어느 순간 깨달은 그 움직임을 당연히 학생들은 모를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이걸 해답을 알려줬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다 되면은 뭐 하루아침에 타이거 우즈도 만들 수 있겠죠. 그죠? 뭐 하루아침에 골프 레슨 다 할 수 있거든요. 뭐 한, 한 세 시간만 걸려도 골프 이론 다 만, 다 하겠네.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까 말한 공감이란 것 자체는 나는 이제 내가 이런 동작을 하고 이렇게 이해를 하는데 대체 이거를 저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이해를 시킬까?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면서 자꾸 이렇게 레슨을 말을 바꿔보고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내가 이 사람들을 알아듣게 만드는 게 공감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동작을 이 사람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알아듣게 하려면 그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는 다른 그런 개념, 동작, 아니면 제가 항상 실생활에서 하는 그런 동작, 그 어, 어제 캐스팅 올린 것도 여러분들이 골프 헤드를 풀라 하고는 모르지만 먼지를 털라고 하면 이거 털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공감이에요. 내가 하는 동작을 그냥 곧이곧대로 설명했을 때 못 알아듣지만 여, 이 학생들도 알아들을 수 있는 동작들을 발견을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스스로 자, 본인들이 몸이 느끼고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이제 레슨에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뭐, 뭐 레슨 아까 말한 프로들 레슨 자격 레슨 자격 하는데 웬만한 프로들 레슨하는 것보다 제가 훨씬 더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는 춤도 독학이고 골프도 독학이거든요. 예, 독학이란 것 자체가 독학으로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뭐 넌 독학이 프로 라이센스도 없지, 뭐 배운 것도 없지 이렇게 하는데 독학이 오히려 가르치기 더 좋아요. 왜냐면 모든 동작들을 내가 혼자서 노력하고 혼자서 스스로 깨달았기 때문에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도 좋다라는 거예요. 나는 제가 교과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교과서로 배운 사람은 교과서만 가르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들은 못 가르쳐요. 수학의 정석만으로 배워가지고 수학의 정석을 잘한다. 그러면 수학의 정석에 있는 문제 말고 다른 것들을 설명 못합니다. 그 안에 있는 것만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골프는 기초가 뭐 설명이나 이런 것들 기초가 중요하다. 그런 것들은 자기도 본인도 어릴 때 배울 때 기초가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세뇌받으니까 그냥 그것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처럼 뭐 성, 어릴 때 백지 같은 애들은 그냥 기초를 세뇌를 시키면서 그렇게 가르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성인은 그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성인한테는 항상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던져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오늘 이제 또 서두가 길었지만 영상은 설명은 짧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던져드릴 것도 여러분들이 딱 듣는 순간에 뭔가 딱 들으면은 저는 항상 엉뚱한 소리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보면은 진짜 이 설명을 딱 듣고 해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골프 인생이 또 달라질 것도 제가 계속 던져드리고 있죠. 그래서 캐스팅 투, 헤드를 느껴라, 헤드를 던져라. 이거를 진짜 아까 말한 그냥 내가 이렇게 느끼고 내가 던지니까 너네들 이렇게 해가 아니고, 이 헤드를 던지거나 제가 캐스팅을 하면서 치는 방법 중에 헤드를 던져라, 아니면은 뭐 어떻게 뭐, 뭐 풀어라, 뭐 이런 거 헤드를 풀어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단 한순간에 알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듣자마자 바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나 던져 드릴게요. 이게 들으면은 진짜 이런 거 들으면은 왜 내가 이런 걸 생각을 못했지 할 정도로 어이없이 쉬운 내용이에요. 근데 그 쉬운 내용조차 여러분들이 보는 그 티칭을 할 자격이 있다는 프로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들은 안 알려준다 이거예요. 어, 라이센스가 말라 필요합니까? 그죠? 라이센스는 자기가 잘해서 땄지, 사람을 잘 가르친다고 어 너 사람 잘 가르친 거 그걸 라이센스 딸 때 너 이 사람 가르쳐봐, 이 사람이 백 타에서 팔십 타 되면 넌 라이센스 줄게, 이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언더 치니까 그냥 받은 거잖아요. 그 사람을 가르치는 게 뭐, 물론 자기가 잘 치는 게 사람을 가르치는 제일 기본이긴 하지만 자기가 잘한다고 남을 잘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가 잘하면 잘할수록 아까 말한 그런 갭이 너무 커요. 내가 잘하니까 네가 이렇게 해. 그러니까 오히려 더 못 가르칠 확률이 많습니다. 티비의 생활의 달인들한테 뭐 가르쳐 달라고 해봐야 못 가르쳐요. 어쨌든 자, 서두가 길었지만 자꾸 레슨에, 레슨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도 사람을 가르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레슨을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특히 일반 사람들은 그냥 교과서대로 설명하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오, 아, 이게 맞는 것 같다, 어? 아, 이건 내가 아는 지식이네, 이렇게 한 번 더 들었을 때 오, 역시 그게 맞아, 기본이야, 그런 것들을, 그런 레슨들이 오히려 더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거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 서두가 길었죠. 자, 헤드 던져라. 자, 딱 듣자마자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드라이버입니다. 근데 헤드가 짧아요. 그죠? 요걸로 칠 수 있습니다. 저 요걸로 쳐도 한 이백삼십, 사십 미터 날립니다. 요 정도 길이로. 예. 그래서 뭐 일반 드라이버로 생각했을 때 헤드를 느껴라, 이런 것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 또 지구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단은 무조건 헤드를 느낀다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느끼냐면, 그냥 뭐 아마추어 여러분들 지금 한 백 명이, 백 명이 시청하고 있다. 그러면 그 중에 이제 프로가 껴있을 수도, 이 새끼 또 뭐 하나 이러면서 껴있을지도 모르는데, 뭐 프로들도 마찬가지예요. 프로들도 이런 내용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프로라고 모든 내용을 다 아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몸만 돌리고 똑바로 쳐서도 골프는 뭐 필드 라운딩 뭐 많이 하고 그러면은 이런 개념 없어도 어느 정도 프로 라이센스를 딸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 모르는 프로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청자들이 이제 백 명 보-, 지금 이제 백 명이 보고 있다. 뭐 그러면은 백 명 중에 한, 한 명 정도 알려나 모르겠네. 뭐 거의 백 명은 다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헤드를 느끼면은 여러분들은 헤드를 느끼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하면 이 헤드로 이 공을 맞추냐, 요거밖에 없죠. 그죠? 이거 헤드로 공을 잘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헤드를 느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은 여기 앞에 있는 페이스만 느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헤드 무게만 느낍니다. 무게가 무겁냐 안 무겁냐. 그리고 이 들고 있는 헤드가 무겁냐 안 무겁냐로 결국에는 여기 있는 페이스로 앞으로 때리는 것만 해요. 요거 말고 뭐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죠? 그냥 눈앞에 있는 걸로 이 무거운 헤드를 찰랑찰랑 느끼면서 땅으로 떨어뜨리기만 해라. 뭐 도끼 찍어. 그러면 탕 친다. 끝. 골프는 끝. 이게 다예요. 요새 이게 다예요 시리즈 하는 분도 있고, 그냥 아이언 들고 요렇게 땅으로 퉁퉁.
몸만 돌리고 끝. 골프는 이게 다예요. 물론 이게 다일 수도 있습니다. 아까 요렇게 쳐도 뭐 라이센스 따고 뭐 필드에 뭐 한, 한 이, 삼억 쓰면은 프로 라이센스 딸 수 있는 게 골프긴 해요. 근데 개념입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헤드를 느껴라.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laughs> 얘기를 들어보면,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헤드를, 여러분들이 헤드를 느낄 때가 있어요. 제대로 정확하게 느낄 때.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헤드를 느낄 때 아까 말한 이 페이스만 보고 공을 때릴 생각만 하는데, 자, 이 드라이버죠. <laughs> 이러면 들으면 진짜 어이없을걸요. 근데 맞는 소리입니다. 해보, 해보, 들어봅니다. 여러분들이 헤드를 느껴볼 때가 있어요. 실제로 느껴볼 때. 드라이버 안에서 소리 날 때. 그런 거 있죠. 드라이버 안에 뭐 에폭시가 떨어지든 안에 뭐가 떨어지든 여러분들 드라이버 가끔씩 드라이버 안에 소리 날 때 있죠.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헤드를 해서 소리 날 때 어떻게 이 헤드로 소리를 내냐면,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페이스 있죠. 페이스를 보면서 이렇게 안 합니다. 그냥 뒤에 잡고 흔들어 봐요. 이러면서 아이씨 소리 나네 소리 나 이렇게 하죠. 이게 헤드를 느끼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헤드를 느낀다라는 무게와 이 앞에 있는 페이스만으로 공을 때리는 거랑은 전혀 달라요. 이 뒷부분을 흔들면은 이걸로 무슨 공을 맞춰요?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헤드를 느끼는 거고, 또 헤드를 느끼면서 헤드를 던져라 할 때 제가 자 이렇게 저는 요런 것들을 잘 만들어요. <laughs> 요런 것들을. 이런 것들이 제 레슨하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춤을 십 년 정도 가르칠 때 이런 거 모르다가 십 년 뒤부터 정말 몸치들을 춤을 잘 추려고 오만 때만 생각을 다 하고, 제가 연습할 때 잔머리를 굴리는 것처럼 가르칠 때도 잔머리를 굴려 대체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잘 가르치게 하면 너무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정말 쉽게 쉽게 합니다. 그게 직업병처럼. 예. 그래 저한테 그러잖아요. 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세요? 라는데 저는 이런 생각 진짜 잘합니다. <laughs> 그게 쌓이다 쌓이다 쌓이다가 이런 능력이 발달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닌데. 자, 헤드를 느끼고 헤드를 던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짧은, 만약에 드라이버다, 뭐 긴 채다. 자, 실제로 소리 나는 게 하나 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네. 그러면 이렇게 잡으세요. 잘 보세요. 그러면 헤드 느낌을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아, 소리 나네? 그럼 여러분들이 어디를 잡고 흔들어요? 뒤를 잡고 흔들죠. 그죠? 소리 나네? 그러면 이 페이스 보면서 아, 여기로 공 때려야지 이러면서 이거 안 흔들어요. 그냥 아, 소리 나네, 소리 들리나? 그럼 요 뒤에를 잡고 흔듭니다. 근데 잘 보세요. <laughs> 여기서 헤드를 느끼고 헤드를 던진다. 그리고 특히 오늘 말하는 캐스팅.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헤드를 느끼고 헤드를 던지느냐? 흔들다가 순간적으로 여기에 벌레가 한 마리 딱 있는 거예요. 바퀴벌레가. 그러면 어떻게? 아! 이러면서 던져요. 그럼 헤드 느끼고 헤드 던지고 끝입니다. 캐스팅 이걸로 하면 돼요. 끝!
그리고 여러분들은 뭔가 전구가 탁 켜졌을 거예요, 머릿속에. 이런 방법이. 그죠? 맞죠? 근데 이거를 누가 어느 라이센스 있는 프로가 이렇게 만들어주냐 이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가르친 데는 라이센스 그딴 거 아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느낌으로 뭐 아이언도 마찬가지. 요즘에 이제 중공구조로 뭐 우드로 할게요, 우드로. 자, 그냥 이렇게 있죠. 근데 아, 흔들어 보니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들어가지고 소리를 이렇게 해요. 아, 소리 나네, 소리 나네. 근데 갑자기 바퀴벌레가 다 이 달라 눈에 뭔가 딱 손에 뭔가 앉는 느낌이라 딱 봤는데 바퀴벌레야. 흔들어, 아이씨 이러면서 에이씨. 다음 캐스팅. 일 탄에 말하는, 일 탄에 제가 시범을 보여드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캐스팅하고 이렇게 치면은 잘 칩니다. 그래서 헤드를 느끼고 헤드를 던져라 할 땐 중요한 거는 여기서 헤드를 느끼고 헤드를 던져라면 절대 눈앞에 있는 페이스로 공 맞추는 생각하면 페이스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페이스를 생각을 하니까 이 페이스가 잡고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페이스가 진짜 공의 자석처럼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면 자석을 이렇게 쫙 당기면 뭔가 힘이 쫙 다시 달라붙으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석은, 자석은 여러분들 생각해요. 던지고 싶어도 이게 달라붙으니까 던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놓으면 바로 떨어지잖아요. 그죠? 자석을 던지려면은 그냥 잡아가지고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이렇게 늘어져 있으니까 던지는 느낌을 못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던지고 싶으면 절대 눈앞에 있는 페이스로 공을 맞출 생각이 아닌 그냥 들어서 뒤에 소리를 느껴보고 여기를 또 어디로 던지느냐. 갑자기 벌레가 나타나는데 벌레가 아 이러면서 저 공을 맞춰야지 이렇게 안 던지잖아요. 벌레가 느껴지면 바로 아 이러면서 이쪽으로 던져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던지고 공이 맞으면 됩니다. 끝. 그러면 캐스팅으로 이거를 동작으로 자 와서 아 소리 나네, 아 벌레, 캐스팅으로 잘 칠 수 있습니다. 싱글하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누군가 일억 주고 필드에서 연습해라 그러면 저 프로 테스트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도 늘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쳐도 싱글하고 뭐 이번 치고 뭐 언더까지 치는 것도 문제 없어요. 자, 다시 소리 나네, 하 던지네, 이렇게 벌레. 그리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 제발 눈앞에 있는 페이스 생각하지 마세요. 공 맞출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들어가서 오른쪽 던지면 됩니다. 거기서 이제 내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또 아까 말한 여기서 이제 무의식적인 동작이 또 같이 나옵니다. 일 탄에 했던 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탁 헤드를 느끼고 있는, 소리를 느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벌레가 딱 나왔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이 벌레가 깜짝 놀라니까 떨어뜨리려고, 아니면 벌레가 여기 있는 구멍에서 나왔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딱 느끼면서 여러분들은 아 무서우니까 아니면 갑자기 놀라니까 이 헤드를 총 던지잖아요. 근데 헤드를 던질 때 여러분들이 하는 무의식적인 동작이 일 탄에 말한 헤드만 이렇게 딱 고정한 상태, 헤드만 이렇게 톡 던지는 게 아닌 무의식적으로 여러분들이 헤드를 던지라고 하면 하는 동작이 팔을 던지는 거예요. 팔을. 이런 것들이 다 무의식적인 동작이에요. 여러분들은 헤드를 던진다라고 생각하고 헤드만 저쪽으로 통 날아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알고 보면 헤드를 던지는 거는 헤드가 던져지는 게 아닌 팔이 던져지니까 헤드는 날아갈 뿐이에요. 헤드는 여기 제자리 있습니다. 제자리 있고 싶은데 내가 팔을 던지니까 헤드가 그냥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헤드를 던져라고 하면 이 헤드, 팔만 던지면 가만히 있는 헤드가 내 팔에 의해서 저절로 던져지는데 헤드를 던져라라고 말하면 전부 다 이 헤드를 움직이려고 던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잡아가지고 아 팔만 던지면 돼요. 자, 끝! 그리고 연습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미 설명은 다 끝냈으니까 자, 마지막 십 억. 벌레 손 흔들어 보고 벌레 아! 그러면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레슨이라는 거예요. 레슨. 알겠죠? 아까 말한 공감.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무리 골프채를 들고 아무리 이렇게 하면서 뭐 헤드를 던질 때 손목을 어떻게 푸니, 헤드는 어떻게 느끼니, 그렇게 뭐 헤드를 떨어뜨리면서 찰랑찰랑 느끼라니, 도끼질을 하라니 이런 걸 해봤자 여러분들은 이해를 못해요. 내가 아닌데 내 몸에 빙의, 빙의를 해서 내 몸에 들어올 수도 없는데. 그리고 제가 알아낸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다 어마어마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렇게 한 십 년 넘게 해서 깨달은 건데 모르잖아요. 근데 아까 말한 공감, 여러분들이나 저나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요거 하면 바로 알 수 있는. 예. 레슨가는 그런 것들을 찾아서 모르는 동작을 하는 때 최소한 비슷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머릿속으로 잔머리를 굴려서 끄집어내서 만들어서 그런 거를 잘 던져주고 알려주고 그걸 통해서 또 스스로 연습하게 만드는 게 레슨을 잘하는 겁니다. 레슨과 레슨으로 따졌을 때는 어...
정말 정말 저도 레슨가를 많이 알게, 뭐 살사도 마찬가지고 골프도 맨날 보는 게 레슨가구나 했을 때 이렇게 정말 아까 말한 공감을 해주면서 레슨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천 명 중에 한 명 될까 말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어떤 프로나 어떤 유명한 사람 아니면 레슨가를, 보통 레슨가를 바꿔도 여러분들은 한 세네 명 바꾸잖아요. 그죠? 한 뭐 이번 레슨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꿨는데 이 사람은 또 이사 갔네, 다른 사람이 오네 하면 최 뭐 많이 했다 생각하면 다섯 명의 프로가 바뀌다가 에이씨 안 돼, 나는 안 뭐냐 도저히 안 늘어, 그럼 레슨 포기. 그리고 혼자 독학을 하죠. 그러니까 천 명 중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한데 그 천 명을 다 만나봐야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한데 여러분들은 다섯 명밖에 못 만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확률로 따졌을 땐 여러분들은 레슨 프로란 자격이 있어봤자 여러분들은 못 가르칠 확률이 많은, 못 가르치는 사람을 만날 확률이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레슨 진짜 제대로 만나는 레슨 프로를 만나는 거는 천분의 일의 확률이 있는 로또에 당첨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네, 그래서 요걸 통해서 뭐 말이 길었습니다. 레슨, 레슨 얘기 하다 보면은 제가 쌓, 쌓아온 경험이 한 십칠 년이 되기 때문에 자꾸 말이 많아지네요. 어쨌든 뭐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사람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는지 자꾸 뭔가 기본만 해라, 그립이 어떻다, 어깨 떠는 해라, 너는 하체 힙턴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사람을 가르칠 때 어떻게 하면 대체 이 사람들이 알아듣게 만들까를 자꾸 생각을 하면은, 저도 아까 말했지만 처음부터 못했는데 하다가 보면 이게 잔머리가 잘 돌아가고 직업병처럼 그게 바로바로 떠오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레슨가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걸 통해서 그냥 <laughs> 들어가지고 흔들다가 벌레가 있어 깜짝 놀라서 툭 던지고 그냥 피니시까지 가면은 캐스팅을 하고 잘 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탄에서는 캐스팅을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scooping이 되고 헤드가 먼저 나오고 그립이 뒤에 있는데, 캐스팅을 잘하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아는 lagging을 잘하고 그래서 헤드가 뒤에 있고 그립이 앞에 있는 이런 임팩트 자세, 캐스팅을 잘하면 이게 나옵니다. 캐스팅을 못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임팩트 자세가 나오, 이렇게 핸드 퍼스트 임팩트 자세가 나오는지 삼 탄에 설명드릴게요. 요걸 통해서 캐스팅을 하고 공을 쉽게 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